진짜 좁죠? 여기다가 어떻게 두 사람의 짐과 고양이들까지 다 지낼 수 있는 짐을 놓을 수 있을까? 근데 전 원래 이렇게 조그만 데 꾸겨 넣는 거 좋아하잖아요. 재밌을 것 같아. 싱크대부터 놓아봅시다. 여기가 좁으니까 이렇게 다 노출된 거 말고 좀 안에 넣어서 가릴 수 있는 걸 해야겠어요. 근데 여기는 좀 이렇게 올드한 느낌의 싱크대가 어울리지 않아요? 이걸 색깔만 바꿔가지고 이런 거 어울리죠? 요런 색깔. 아, 냉장고 어디다 놓지? 냉장고는 이게 어울리죠? 아니면 냉장고만 좀 이렇게 요런 느낌으로 사볼까? 분홍색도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저는 이렇게 좁은 건축이 왜 이렇게 좋죠? 왜 여기다 이렇게 구겨놓는 게 이렇게 좋지? 이게 근데 어울리죠, 이거. 어울리는 거 놔야지. 되게 협소해, 협소해. 아, 이렇게 우는 거 싫은데, 여기. 아, 거슬리는 자리에 냉장고를 여기다가? 좋다. 여기다가 이렇게? 아, 그러면은 설거지는 어떡하지? 여기서 해야 되나? 아, 냉장고를 거실로? 그래, 좀 협소한 구조면 이쪽에다 놔도 돼요. 화장실을 끼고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그리고 여기다가 카운터를, 아, 제가 우는 건 어쩔 수가 없겠는데 이렇게 되면은. 그래요. 여기 물건 올려서 가립시다. 인덕션 검은색이 많기는 한데 아니면 적어놔야겠다. 이거. 아, 안 어울려. 아, 그러면 그거 하자. 이거 하자. 가스 설치가 안 되는 구조라 가지고 요거 놓고 요리해 먹는 거죠. 그러면은 이렇게 안 해도 되겠는걸? 여기다가 이렇게 놓고. 아, 그럼 여기에 지금 냉장고가 들어가도 되네. 그죠? 됐다. 오, 뭔가 안정적. 괜찮아, 괜찮아. 이러고서 배달 많이 시켜 먹을 거 어차피 호로리네는 찬장을 달아봅시다. 여기랑 여기 두 개 달아야겠다. 집중. 오, 됐어. 이렇게. 선반이요. 선반도 답시다. 요 색깔 벽이랑 어울린다. 여기 원래 호로리 집에 이런 조명이 있었는데 이거 어때요? 귀엽죠? 여기 좀 어울리죠? 이거 이쁘다. 은은한 간접 조명. 이제 문은 커튼 안 하고 여기만 커튼 할게요. 여기. 여기 복도에서 지나다니는 게 다 보이니까 여긴 가리긴 가려야 돼요. 이런 거 달면 싫어하실 거죠? 이거 여름에 딱인데 여기? 이런 것도 괜찮겠는데 이거 줄여갖고? 이거 줄여서 이렇게 해놓으면 어때요? 블라인드? 밖에 보고 싶을 땐 보고. 이것도 노란색 있어요. 그냥 하다가 좀 계속 바꾸고 그러면 되니까. 그리고 발매트 여기 입구에다가 놓을 거는 왜 이렇게 매트가 많아? <laughs> 가만히 있어봐. 여기 있다. 원래 입구에 이거 있었어요. 이거 진짜 딱이지 않았나 여기? 아유, 발매트 너무 많은데. <laughs> 주방 매트 뺄까요? 이거 니트 공주가 장바구니 넣었다가 혼났어. 집이랑 안 어울린다고. 핑크색 골랐다가 완전 혼나고 뺐습니다. 그리고 둘이 신발이 몇 개 없어요.
여기요? 여기 올라가는데? 요렇게 올려놓을까요? 여기다가 쭈루룩 올려놓을까? 완전 공간 활용한 것 같다. 그럼 더 사자. 신발 더 사자. 너무 좋은데요? 완전 좋은 아이디어였다. 예쁘다. 이렇게. 와, 진짜 좁은 집에 꾸겨 살고 있는 느낌 나요. 이 현관을 환하게 놓고 싶어가지고 여기다 올려놓은 거죠. 이것도 마트 화분 코너에서 산 거. 이거 할까요, 이거? 클래스 가서 직접 그려서 만든 화분에다가 심은 것 같아요. 호로리 감성으로. 우리 문에다가 이거 달아놓을까요? 문에 이런 거 달아놓으면 좀 산뜻해 보이지 않을까? 오, 이뻐. 너무 이뻐, 너무 이뻐. 헉, 우리 여기 1분만 보고 있자. 지금 저 여기 부엌이랑 현관 너무 마음에 들어요. 휴지통을 여기 놓죠, 여기 부엌 옆에. 이거 이뻐요, 이거. 저는 그동안 휴지통이 다 너무 진짜 쓰레기통 같이 생겨서 별로였는데 이게 무슨 팩이더라? 키즈팩인가? 여기 있는 휴지통이 너무 귀여워요. 이거는 거의 쓰레기통 때문에 이 팩 사도 돼. 이거는 무슨 세탁 바구니 같기도 하고. <gasps> 이거 너무 귀여운데요? 이거 원래 있던 거 리폼했는데 니트공주가 분홍색 요거 만들어서 달아놨어. 여기 이런 거랄까? 이렇게 해서 막 이렇게 이렇게. 이거 꽃도 있네? 이런 것도 있네? 전 완전 이거에 속아가지고. 와, 완전 귀엽네, 이거? 꽃 너무 귀엽다. 이거 중에 하나를 골라가지고 이런 것도 있어, 이런 거. 꽃 이거 귀엽다. 식탁. 저 배고파요. 아, 사탕이라도 먹으면서 할까요, 진짜? 아, 제가 사탕. 됐어요. 그러면은 침실에 뭐가 또, 아, 조명이 없네요. 호로리 쪽에는 요거를 놔줄까요? 호로리 쪽에는 이제 작업하다가 여기 앉아서 휴식을 취하면서 바로바로 작업할 수 있게끔 공예용품 카트. 근데 이게 색깔이 은은한 게 없어서 좀 다 너무 쨍해요. 여기 안에다가 조명을 하나 꽂아줘야겠다. 요거를 줄여가지고 여기다가 집어넣어 놓을까? 여기 약간 터치 조명. 아, 근데 이렇게 보면 그냥 두부 같은데? 안 되겠다. 너무 두부 같고. 아, 양초도 좋다. 양초. 양초를 많이 사니까. 아유, 켜졌으면 더 좋았을 텐데 안 켜지네.
요렇게 올려놓고 싶다. 여긴 호로리 자리. 호로리 자리만 너무 예쁘게 꾸며주고 있는데, 아니 니트공주는 내가 취향을 몰라가지고. 니트공주는 목이 말라요. 벌컥벌컥. 나 아까 이런 게 좀 여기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이걸 이렇게 하고 울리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물 빠짐 있죠. 너무 귀엽죠? 이제 여기 또 한번 1분 동안 쳐다보고 있어야겠네. 뭔가를 또 일기를 적는 타입. 꼼꼼하게 이런 거 어울리긴 하다, 니트공주한테. 그럼 물은 좀 여기 이쪽에 치우고. 여기 기대 앉아서 호로리는 뜨개질 하다가 자고 니트공주는 일기 쓰다가 사탕 먹다가 이도 안 닦고 자는 그런 겁니다. 여기가 좀, 캔버스. 이거. 허세 장렬 그림. 지금 한창 작업 중인 그림. 어우, 이거 좋다. 자연 그림. 좋아, 좋아. 옷장. 이거 어때요? 요 색깔? 여기 요렇게 나란히 놓으면 좀 수납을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여기 원래 커튼이 양쪽에 이렇게 달려 있었거든요. 그렇게 공간 분리했었는데 여기도 한번 해보자. 문을 아예 닫으라고요? 문을 설치를 하자. 문을 설치해볼까요, 한번? 이런 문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이게 원래 여길 뚫어놨어서 공간 분리하려고 했던 건데 이제 낮춰도 돼요, 그러면. 이런 걸로 이제. 오, 좋아요. 러그. 호로리가 뜬 거를 깔아놓은 느낌으로 이렇게 하나 놓겠습니다. 문에 커튼 이런 거? 요렇게 안에서 가릴 수 있게. 따뜻해 보인다. 그리고 이제 여기 위에 뭘 올려놓자. 이런 거 올려놔야 되는 거 아니에요? 가려운 곳을 긁어주는 관계. 이런 거, 이거 니트공주가 찰흙으로 빚은 거 같이 생겼는데 색깔도 못 바꿔요. 부부라면 가려운 곳을 긁어줘야죠. 담요, 담요. 담요 바구니. 이거. 좋네요, 이거. 이 정도로 줄여가지고, 어우, 높이도 딱이에요. 요거 하나랑 이거. 그 박스들은 다 버리고 이제 그래서 이런 걸로 이제 바꾼 거지. 원래라면 이런 거 올릴 텐데 니트공주의 만류로 라탄 바구니에다가 수납을 한 거죠. 이거 너무 귀엽다. 선물이야. 방에 들어왔는데 이게 딱 매일매일 이렇게 선물을 담아가지고 준비해주기. 벽지 바꾸겠습니다. 대신 너무 다른 집 같아지지 않게 이 똑같은 패턴으로 바꿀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 합의를 본 거죠. 니트공주랑. 이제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거는 호로리와 니트공주가 어떻게 의견 차이를 좁혔는가 이런 거를 따라서 할 건데 이 패턴은 호로리의 주장이고 새 걸로 바꾸자는 건 니트공주의 주장이라서 이렇게 섞어보는 거죠. 그러면은 하얀 것도 귀엽죠. 여러분 화이트를 그렇게 원하시던데 분홍색도 있어. 분홍색. 그 전에 호로리가 혼자 살던 집은 뭔가 차가운 느낌이 들던 색인데 분홍색은 어떨까요? 그리고 이렇게 해진 것도 이제 없애야겠죠? 벽에 막 이렇게 갈라졌던 거 새로 다 칠해서 없애는 거예요. 그리고 방도 지금 이거 깔끔하긴 한데 좀 다른 느낌을 주기 위해서 이것도 분홍색 계열인데 다 분홍색이면 좀 그렇잖아요? 여긴 이거 할까요? 따뜻한 느낌으로. 장판도 바꿔야겠죠? 그러면? 장판이 너무 다르죠? 이런 거 깔까? 이게 좀 레트로 느낌도 있으면서 너무 세련되지도 않고 좀 깔끔하고 이거 좀 괜찮다. 노란 장판하고 크게 톤이 다르지도 않아요. 좀 더 깔끔해진 느낌. 이 패턴이 마음에 들어. 바닥이 너무 심심하지 않고 안방은 잠자는 방이니까 따뜻하게 카페트를 깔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 색깔 말고 까만색? 이 까만색 베개가 있어서인지 좀 어울리지 않아요? 까만색? 얘 색깔을 흰색. 이 베개를 놔야겠는데요? 통통한 베개 패드? 이런 거. 얘를 여기 올려야겠다. 그러면 여기서 이게 작업 중인 거. 이거를 어디 놓고 싶다. 지금 얘가 혼자 너무 또 그쵸? 일단 이 가려운 곳을 긁어주는 건 있어야 되고 이렇게 해서 이쪽에다가 놓고 오, 이제 좀 톤이 맞다. 안방은 이제 이쪽은 결혼사진 걸어둘 부분이라 결혼사진에 이런 거를 여기다 붙이는 거죠. 임시로 붙여두는 거예요. 자리가 여기다. 오빠들 사진 여기 다시 돌아온 게 아니고 자리가 여기가 될 것이다. 이렇게 미리 자리만 잡아본 겁니다. 이제 거실을 좀 해볼게요. 그러면 냉장고도 바꿀래요. 이 냉장고가 지금 여길 할머니 집으로 만들고 있는 게 아닌가 해서 이 냉장고랑 고민을 했었잖아요. 이걸로 바꿉시다. 이거 분홍색. 이거는 니트공주가 이겼다. 바닥 왜요? 바닥. 이제 러그 깔고 하면 괜찮아요. 여기가 지금 너무 휑해서 그런데 러그 깔면 괜찮아져요. 아, 배고파. 아니, 국밥을 많이 먹었는데 이상하다. 사탕을 오늘 좀 일찍 까겠는데요.
또 볼에 껴놓고 합니다. 얘 말고 얘를 여기다가 깔까? 밥 먹는 쪽에. 조금 삐뚤게 깔았고, 이거 이뻐. 담요랑 쿠션이랑. 어머, 이거 색깔 왜 이렇게 이뻐? 분홍색 벽에 있으니까 다 분홍색일 순 없잖아요. 분홍색 좋아한다고 이렇게 너무 분홍색만 갖다 놓을 수 없으니까. 이거 이쁜데? 여기다가 놓고 여기다가 뭐 이렇게 세우고 우리 고양이들 물품도 이제 놓읍시다. 오, 이거 귀엽다. 헉, 이거 귀엽다, 이거. 이거 어디다 놓죠? 여기. 여기, 여기. 긁는 거 막 두 개 해주고 싶은데. 두 마리라서. 이거 세트인가 봐요. 이거를 진짜 협탁처럼 쓰면 되잖아요. 소파 옆이니까. 고양이들이 애기라서 여기 밑에만 있으니까 여기다가 조명을 올려놓는 거지. 이제 고양이들 갖고 노는 털실을 요런 데다가 좀 장식을 해주고 됐다. 애기들 밥은 색깔이 마음에 들지 않는군요. 아이템이 너무 없다. 색깔도 뭐 이렇게 알록달록 해가지고 요렇게 냠냠찹찹. 이거 어제 막 택배 와가지고 뜯어놨어. 고양이 사료 시킨 거 막 와가지고 택배 왔던 거 뜯은 자리. 이불도 놔야 된다, 이불. 헉, 귀여워. 헉, 이거 어떡하면 좋지? 이 색조합에 이 이불 어떡하면 좋지? 고양이 어디서 자는 게 제일 좋습니까? 저는 그냥 여기 침대 위에서 같이 잤으면 좋겠는데. 아, 고양이는 자기가 자고 싶은 곳에서 자요? 그러면은 그냥 여기다가 놓겠습니다. 조금 더 아늑해졌다. 요 색이 많아서 좋아요, 요거는. 여기는 저 그거가 떠올라요. 이거. 이거. 스테인드 글라스 체험하는 곳에서 배워왔다. 거기서 만들어 온 것이다. 손재주 부부. 네, 이 둘은 진짜 완전 손재주 부부. 여기다가는, 여기는 솔직히 이거 달아도 되지 않을까요, 여러분? 요 색만 좀 바꾸면. 요 분홍색 껴있는 거 있는데 좀 부드러운 분홍색도 있고 아예 이렇게 되고 자연적인 느낌 줘도 될 것 같아요. 흰 거? 이거 이쁘죠? 그래, 분홍색 많으니까 캣모아라고요, 갑자기? 그네가 어디 있어야 될 것 같다. 중문 해주고 싶다, 중문. 아, 그리고 여기에도 블루밍 키트에 있던 거 뭐 하나 달려 있었거든요? 그거를 부술 때 다 부쉈는데, 이거다. 특별한 담쟁이. 이거를 지금 현관문 들어오자마자 너무 주방이 딱 보이니까 원래 있던 거지만 다시 달겠습니다. 하나 줄여서 이렇게.
좀 가려주는 용도로 이렇게 공간 분리가 좀 됐죠? 안정감. <gasps> 앞치마? 대박. 맞아, 맞아. 이게 앞치마가 딱 두 개 걸려있는 게 있거든요? 신혼이니까 앞치마. <gasps> 이거 니트공주가 이겼을까? 분홍색? 앞치마. 여기? 둘 다 키가 크니까 손이 닿지 않을까요? 어떻게 <laughs> 걸죠? 잘. 잘 걸면 되는데. 공간이 너무 협소해가지고 사놓고 귀찮아서 안 쓰니까 어차피 저기 달려있어도 화장실 문에 걸고 싶은데 얘가 이거 뺄까요 그냥? 얘를 위해서? 여기 딱인데. 화장실 문. 자, 여기 올릴 조명. 저는 부박사이 뭐든 안 써요. 저는 약간 한정된 거에서 막 바꾸는 걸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너무 자유로운 것보다. 현관문이 저렇다? 아, 현관문 왜 저래? 이렇게 욕하면서 그냥 하는 거. 직접 키울 수 있는 것도 해놓을까? 이게 색깔이 많아져서 좋아. 이거 원래 색깔 별로 없었던 거 아시죠? 한 여기까지 있었을걸? 직접 뭐 하나 키우는 거야, 여기. 그러면 이거를 차라리 요 키우는 거를 이쪽에다 놓고 쓰레기통을 원래 자리에다 놓을까, 여기? 휴지통은 현관 쪽에 있는 게 더 이렇게. 그리고 요거 색깔을 좀 더 산뜻하게. 여기 자전거 놓고 싶으면 욕심이에요. 이거 니트공주 자전거. 니트공주가 자전거 타고 출퇴근. 괜찮죠? 벽에 걸으라고요? 헉. <laughs> 하다 하다 자전거까지 걸어? <laughs> 자전거는 그래요. 너무 너무 투머치다. 이 뒤에가 딱 무슨 책장이 있으면 딱인데 서랍장이나 맞다, 이런 것도 있는데? 흰색에 이거를 이렇게 붙여서 먹을까? 이런 식으로 붙일까요? 이건 어때요? 이 구조는 어때요? 그럼 여기 TV를 여기다 놓고 그럼 조금 더 안정감 있죠? 여기다가 이제 짐 무슨 박스 같은 걸 저기다가 처박아 놓는 거야. 이렇게 되면은 이 색깔도 어울리고 이거 할까 이거? 저거 너무 높으니까 요거? 이것도 귀엽죠? 이제 여기다가 올리고 이 식탁을 다시 찾아보자. 저 이런 조그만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서 밥 조그맣게 먹는 것도 괜찮다. 귀엽다. 몇 가지를 좀 더 올려봅시다. 이런 거 어울린다. 여기는 밥 먹는 곳이라는 티를 좀 내기 위해서 소금 후추? 이걸로 좀 표현을 해볼까요? 지금 여기 채워놓을 게 되게 많아요. 여기 밑에랑 요 구석이랑. 저기다가 애들 사료를 대박 대박.
보자. 애들 사료. 자리가 딱이다. 아, 소파 쪽에 러그가 없었구나. 러그 부자. 자수 컬렉션? 여기다가 이거 너무 니트 공주가 만들었을 것 같이 생겼다. 요 옆에다가 문어 한 마리 올려놔야겠다. 귀여워. 좀 바닥에 푹 들어갔지만 공중에 뜨는 것보다는, 아, 이거 레드 선반에 될 것 같기도 하고. 된다, 된다. 귀여워. 아, 맞다. 이거 하나 놔야 돼. 이걸 여기 올려두면 딱인데 말이죠. 아, 얘 올라가네. 됐다, 됐다. 아우, 아우, 편하다. 아, 그럼 좀 더 올려놔도 되겠다. 여기. 여기 이것도 매달아야지. 좀 무게감을 주는 색깔로. 헉, 곰돌이? 깜찍한 곰돌이? 헉, 귀엽다. 헉, 귤? 귤 여기 담아서 먹는 거야. 귤. 낑깡이다 이거. 낑깡. 입이 심심하니까 소파에서 낑깡. 이게 니트 공주라면 호로리는 이거 아니에요? 요 비니 쓰고 수줍게 나가는 그런 모습이랄까? 두 사람을 각자 서로 만들어준 거. 올리기 시작하니까 계속 올라가네. <laughs> 그럼요. 아직 근데 더 올릴 수 있는데 제가 좀 자제했어요. 이 허허벌판은 어떻게 한담? 아, 이젤. 니트공주 미안. 자꾸 내가 까먹어. 니트공주 여기서 할 건데 밑에 저렇게 해놓고 하면 안 되니까 또 신문지가 필요해요. 이렇게 깔아줘야 돼요. 여러분이 또 질색하실까봐 제가 이렇게 떼탄 건 안 하고 새 걸로 깝니다. 휴. <laughs> 이렇게. 여기를 그럼 뭐하지? 이게 제 생각보다 짐이 엄청 꽉 차서 놀 데가 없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아, 커피 테이블? 맞네요. 엄청 큰 상 같다. 이거? 이거 이뻐요? 여기 올려둘 만한 게. 아, 잡지도 좋다. 잡지. 여기 스마트 스피커 얘 좀 살려줄까? 얘 말도 잘 안 듣고 그러니까 이 밑에 숨겨놔야지. 됐다. 잡지 하나 그리고 식물 하나 이렇게 놓고. 어머, 이거 귀엽다. 조그맣게 해서. 됐다, 됐다. 여기 횡한데, 예, 고양이들도 좀 이렇게 다녀야 되니까 너무, 이게 또 너무 티나? 이 색깔이 나은 것 같기도 하고요.
이거 요렇게 자기들 나름대로 꾸민 그 신혼부부의 방과 거실 요렇게 완성을 해보겠습니다.